자, 코끼리 리빙에서 나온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거치대를 하나 샀어요. 지금 제가 에스 텐을 올려놓은 상태인데 생각보다는 되게 묵직해요. 되게 묵직하고 알루미늄 바디인지 뭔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색깔은 알루미늄이긴 한데 뭐 여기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흔들림 방지? 흔들림 방지 고무가 있고 여기 밑에도 이렇게 고무가 있습니다. 뭐 딱히 이렇게 날카롭거나 그런 거는 없어요. 근데 생각보다는 조금 묵직합니다. 어, 저울로 쟀을 때는 사백칠십이 그램이었는데 사백칠십이 그램 정도만 돼도 어, 생각보다 되게 묵직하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것도 프리스탑 힌지로 되어 있기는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높진 않아 가지고 조금 아쉬운 감이 있기는 한데, 높은 거를 원하신다면은 이 제품보다는 그 노트북 거치대용으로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한 삼만 원에서 삼만 원 초반 정도 되는 금액을 갖고 있는 거, 그걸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게 근데 보통 이제 이게 태블릿 거치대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십 인치에서 이제 십, 뭐 십이 인치, 뭐 십삼 인치까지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잘 되나 안 되나 한번 제가 한번 올려볼게요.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거는 탭 에스 세븐 플러스입니다. 자, 거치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거치는 굉장히 잘 돼요. 탄탄하고 이 각도도 이렇게 살짝 이렇게 들을 수도 있고, 이렇게 들어도 생각보다 탄탄합니다. 내려도 탄탄하고, 지금 뭐 새 거니까 물론 좀 뻑뻑한 맛은 있긴 하지만 계속 쓰다 보면 좀 허벌이 되긴 하겠죠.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뭐 만 팔천구백 원에 무료 배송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바닥도, 바닥 보일까요? 바닥도 이렇게 흔들림 방지 고무가 붙어져 있고요. 생각보다는 짱짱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 높이는 확실히 조금 적어요. 높이는 요 갤럭시 에이 삼이거든요. 이 높이랑 비교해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밖에 안 오기 때문에 조금은 낮습니다. 그런데 뭐 책상 앞에서 이렇게 인터넷 강의를 듣거나 뭐 할 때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코끼리 리빙 태블릿 거치대 리뷰 마칩니다. 끝.